네, 반갑습니다. 어, 오랜만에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제 채널에서 바이오 종목들을 뭐 많이 언급을 한 적은 없는데요. 일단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바이오 업종들이 같이 함께 뭐 코로나가 또 다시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걸 떠나서 어, 차트적으로 그리고 저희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나서 이제 다시 N자 파동을 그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 많은 분들이 갖고 있을 텐데요. 저도 그래서 이제 이 상승 때 말고 한번 눌림이 나오고 나서 언제 자금이 들어올지 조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딱 지난 금요일에 어 좋은, 좋다고 아직은 말하긴 이르지만요. 그래도 이제 긍정적인 기사들도 같이 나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수급 자체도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의 어느 정도 보합권은 유지가 될 것이다. 다들 예상을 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저라면은 지금 당장으로 시나리오를 짠다면 내일의 상승이 이루어져야 된다. 내일 상승은 뭐 적어도 십사만 팔천 원, 십사만 좀 언저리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단기적으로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좀 자-, 중장기적으로 한 한 달 정도의 파동, 그 다음 두 달 정, 이제 두 번째 달, 네, 이번 달, 팔월 달 정도에는 어느 정도의 계속해서 파동이 있을 예정이라면 구월 달에 바이오가 한 번 더 좋은 상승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 상승이 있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 실적에 대한 것은 아직은 좋게 나오지는 못할 거라고 저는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지만 그래도, 어, 에스케이에서 미국과의 투자, 수소, 에스케이가 수소랑, 어, 그 다음에 뭐 바이오 쪽에 이제 미국 쪽에 좀 투자를 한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런 얘기들이 당장으로서는 뭐 반영이 되지는 않겠지만 그런 기사와 뭐 기대감으로 네, 상승분이 조금 나오기를 희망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조금 놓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당연히 코로나 때는 이렇게 조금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과 영업이익 등이 좀 좋게 나왔을 텐데요. 그래서 그런지, 어, 아무래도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에 조금 약세를 보이는 이유가 현금 흐름이 많이 좋지 적자를 향하고 있다. 이게 당연히 흑자, 그 다음에 여기서 투자활동을 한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여기가 또 재무활동은 마이너스가 좋습니다. 이제 검정색, 빨강색, 빨강색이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바이오 쪽이 조금은 약세를 보였지만 이런 것이 개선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어야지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줍니다. 단기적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요. 지금의, 어, 이슈가 되는 것은 당연히 코로나, 그리고 바이오 이제 백신, 그리고 이제 미국의 투자에 대한 얘기들이 나와주고 수급이 붙어야 되는데요. 어, 지금 그러면 일목균형표를 조금 활용을 한다면 투자 시기적으로는 단기 패턴에 접근하시는 분들이 접, 어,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고, <clears throat> 이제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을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량이 조금 소화가 되는 것을 보고 나서 천천히 사도 구월 달에 사도 늦지 않고, 그 전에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가격까지 당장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조금 길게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조금 말씀드리고, 또 여기서 구월 달에 유지가 되지 않는 모습들이 나온다 하면요, 아, 이제 유지가 안 된다면요, 당연히 최저점을 다시 한 번 더 깰 수밖에 없는, 네, 흐름으로 예상을 해야 됩니다. 네, 저는 지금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 제가 좋아하는 패턴인 거래대금이 발생이 되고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면서 이 시간 동안 개인들은 또 매도를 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매도, 외국인과 기관이 찍어 누르고 나서 공매도가 또 찍혀 나오면 우리는 볼 수 있는 게 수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할까요? 계좌가 또 여러 개잖아요. 계좌를 또 여러 개 사용하면서 네, 이제 해외 계좌로는 매도를 좀 찍어 누르면서 또 다른 계좌로 또 차명 계좌들이 엄청 많겠죠. 우량주는 대부분 그런 식으로 움직이잖아요. 네, 주식 다른 종목도 그렇겠지만, 그러면 또 여기서 매집을 또 이루어 가고 이 매집했던 물량을 서-, 정리하기 위해서 개인들이 또 뭘 좋아해요? 외국인과 기관이 좋아 이제 매수하는 것과 양봉이 나오는 것을 좋아하잖아요. 그럼 또 개인들이 이제 그렇게 또 사들인다면은 또 다시 개인들은 따라 올라가서 묶이게 되면서 또 매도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 상승분이 나와주려면 당장으로서 내일에 상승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SK바이오사이언스의 긍정적인 기사가 오늘 장 끝나고 오후쯤에 계속해서 여덟 시 이후에 나오거나 내일 장전에 일곱 시, 오전 일곱 시, 여덟 시쯤에 기사, 기사가 또 이제 나온다면은 아무래도 좋은 상승분이 이루어질 것이다. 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상승을 유도했던 계좌를 찾아내야 되는데요. 거래원을 보시면 됩니다. 제이피모건과 신한금융투자 이 두 거래원에서 주도적으로 이끌었다. 그렇다면은 내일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단타 접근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단순하게 이 두 거래원만 체크를 하면은 수익을 낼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기준선을 찾아야 되겠죠. 당연히 여기서 거래대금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투자자들이 많이들 수익 실현을 위해 이 위까지 올려야 된다. 매도를 한번 분명히 할 텐데 이때가 중요해요. 이십 분 정도 유지가 되는 상황에서 거래원에서 매도가 없다? 그렇다면 내일은 아까 오전, 그 장초, 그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네, 십사만 팔천 원. 그렇다면 것은, 어, 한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까지는 솔직히 무리일 것 같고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는 상승분이 나와줄 수가 있겠구나. 정말 큰 이슈가 나온다? 정말 큰 뉴스가 나온다? 어쩌, 어떻게 되겠어요? 네, 여기를 딱 이 저점만 넘어서면 되는데 이 저점을 넘어서면 신고가도 바라볼 수 있는 정말 엄청난 거래대금이 내일 몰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요. 네, 항상 시장은 예측을 할, 예측을 하고 시나리오를 짜면서 내가 생각했던 패턴에서 움직여준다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놓쳤다 하면은, 내가 만약에 어떤 타점에 놓쳤어 그러면 아무 가격에 사지 마시고요. 호가창을 봤을 때 아, 여기까지 절대 눌림목이 없이 가겠다 할 때 그때가 정말 위에서 사기 위험한 시, 시, 이제 상황입니다. 분명히 호가창에 쌓여있어도 내가 사고자 하는 가격대에 터치하고 반등이 나오기를 기다려야 되고요. 항상 조급하지 말고 천천히 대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어, 중장기적으로는 제가 감히, 어, 예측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단기적인 파동에 대한 시나리오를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왜 상승이 지금 당장으로 어려웠는지, 네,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네, 이 밑에 것을 안 보고 아무래도 위에 것 자본이 또 많고 얘네들이 또 자본이 많은데 자본 잉여금이 또 늘어나고 이익 잉여금이 늘어났기 때문에 얘네들도 무상증자나 현금 배당이 많아질 텐데 아무래도 이것은 현금 배당만 조금 증가해서 이번 연말쯤에 아무래도 상승분은 또다시 나와줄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빠지게 될 경우는 네, 시월달, 십일월달쯤에 매수를 조금씩 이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상승이 이루어지더라도 상승이 이루어졌을 때는 당연히 그러한 긍정적인 얘기들 때문에 수급을 좀 잘 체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급은, 어, 시월, 십일월쯤에 상승분이 이어질 것을 예상을 한다면은 구월 중순부터, 어, 이제 수급을 체크를 해서 잘 따라가면서 이제 배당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그 뉴스에 잘 팔고 내년에, 내년 초에 잘 정리를 하는 그런 투자 방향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